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에서 한 주 사이에 해외 수입 냉동 유통식품 겉포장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이 여러 지역에서 검출된 소식과 서울 중국 비자 신청 서비스 센터 업무시간 임시 변경에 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중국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 사이트에 따르면 십이월 이일부터 오일 사이 산시 린펀, 안후이 허퍼이, 료닝 잉커우, 허이룽장 하얼빈 등지에서 저울유통식품 겉포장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핵산검사 양성이 나왔다고 일전에 밝혔습니다. 십이월 사일 제삼자 검사기구가 허이룽장 하얼빈시 윤수길 상업무역유한회사에 대해 판매 전 검사를 진행하던 중 한 냉동식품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이 검출됐고 그날 저녁 열한 시까지 관련 인원과 식품, 환경 샘플 육백육 건을 검사한 결과 쉰여덟 건에서 양성이 나왔고 나머지는 검사 중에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료닝성 잉커우시 질병예방센터가 삼 일 지역 내 수입, 저울유통화물 정례 핵산검사를 진행한 결과 잉커우 모건육류 제품유한회사에서 다른 지역을 통해 수입해들인 아르헨티나 소고기 제품 겉포장에서 양성 결과가 나와 즉시 회사와 관련 화물을 봉쇄 처리했다고 합니다. 십이월 오일 산시성 린펀시 요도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통제사업 지도소조판공실이 통보한 데 의하면 밀폐 저장한 냉동 육류 제품에 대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일상화 전면 핵산검사를 진행한 결과 인도 수입 냉동갈치 겉포장에서 양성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다음은 안후이성 허퍼이시 질병예방통제센터가 발표한 소식에 따르면 십이월 사일 허퍼이시 촉산구가 일상화 검사를 진행하고 재점검을 실시한 결과 브라질 수입 소갈비 제품 겉포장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이 나왔고 백십삼 명이 전부 동선조사, 집중격리, 핵산검사를 받은 상태이고 결과는 모두 음성이었으며 구매자 서른두 명 모두 집중격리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후버이성 현문시가 발표한 소식에 따르면 십이월 이일 오후 철도구 다위냉동창고에 저장된 냉동식품에 대해 일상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핵산검사를 진행한 결과 상하이 양산항 세관에서 들어온 냉동 소고기 제품 겉포장에서 양성이 검출됐다고 통보하였습니다. 이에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이 개최한 수입냉동식품 추적조사관리사업 영상전화회의에서 중점통상구 도시는 집중소독, 핵산검사, 정보등록 등 예방통제 조치를 엄격히 실시하고 일상화 감독관리와 비상처리, 엄격 단속, 수입냉동식품의 통상구 진입, 경내 생산, 유통, 판매 전과정에 대한 예방통제를 엄격히 실시하고 검험검역증명, 핵산검사 보고, 소독증명, 수입경로 추적 정보가 없는 제품은 출시하지 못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이어 레원이 불분명하고 관련 증명서류가 완전하지 못한 수입 냉동식품을 발견할 경우 엄하게 타격하고 생산 경영자들은 수입 냉동식품에 대해 전용 통로를 설치해 화물을 수입해드리고 전문구역에 화물을 저장하고 판매하는 등 감염을 최대한으로 방지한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신랑망 등에 따르면 칠 일 오전 영 시까지 서른한 개 성시자치구에서 코로나 감염자가 열다섯 명이 생기면서 누계 환자가 팔만 육천육백삼십사 명에 달했고 신규 환자 중 상하이 일곱 명, 광둥성 두 명, 저장성과 푸젠성, 윈난성 한 명씩 합쳐서 열두 명이 국외에서 유입했고 나머지 세 명은 모두 네이멍구 자치구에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서울 중국 비자 신청 서비스센터 업무시간 임시 변경에 관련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업그레이드로 인해 오늘부터 서울에 소재하고 있는 두 곳의 중국 비자 신청 서비스센터의 영업시간이 변경될 예정이고 구체적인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서울 스퀘어빌딩 중국 비자 신청 서비스센터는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 대외 업무 중단하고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삼일에는 정상적으로 대외 업무가 가능하고 이. 남산 스퀘어빌딩 중국 비자 신청 서비스센터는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정상적으로 대외 업무를 보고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는 대외 모든 업무를 중단한다고 합니다. 비자, 영사인증 또는 양로금 증명 업무의 신청인들은 위변경 사항에 주의하시기 바라고 상기 기간에 관련 업무를 신청하려면 정상적으로 대외 업무를 하는 비자센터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